트위치 최고의 영화님 감사합니다. 아니,
내 친구가 하나 있는데 얘가 자고만 일어나면 얼굴이 막 바뀌어.
다그다.
남자로 일어났다, 여자로 일어났다, 할아버지로 일어났다가 막 할머니로 일어나고 막 그런다니까.
뭐야 가그?
어제는 손바닥이 얼굴보다 컸는데 오늘은 얼굴이 반이나 크네. 나는 자고 일어나면 모습이 변한다.
가그는
오해를 너무 많이 하셨네.
다른 사람이라면
너무 합방을 많이 해.
저 잠깐만요. 오늘 엄청 연습하고 왔거든요. 그쪽이랑 같이 밥 먹고 싶어서.
왜 꼭 오늘이에요?
아, 가그 그만 행복해라.
오늘 만났던 여자를 내일도 다음 주도 다음 달도 만날 수 있다는 건 내게는 기적 같은 일이었다.
와, 계속 바뀌어! 뒤에 뭐야?
오늘 좀 불편하게 생겼어.
근데 어떤 모습일 때가 제일 싫어?
불편하게 생겼대.
내가 보기 오늘 다 같이 못 간대. 음. 오늘 같이 잘래요?
<gasps>
계속 오늘 같으면 좋겠다.
리액션!
너도 지금 모습
옆에 기침하시는 게 더 웃긴다.
지금 이대로.
미수야, 우리 결혼할까?
뭐야, 가그! 어머, 가그 뭐 남, 남자, 여자, 어?
사랑이 모든 걸 해결해 줄 것 같지만.
상관없이 그냥, 어?
사랑 때문에 모든 걸 망치기도 한다.
이 자식.
좀 하루가 너무 짧아. 긴 건가?